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어야 몫이 커진다. 자, 우리 친구들 피자로 한번 이 내용을 비유해서 생각을 해볼게요. 우리 친구들 피자 한 판을 자르지도 않고 우리가 먹지는 않죠. 자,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서 나누어 먹습니다. 여러 사람이, 그죠? 자, 그러면은 우리 피자는 원 모양인데 이때 뭐 몇 조각으로 보통 나누나요? 여섯 조각으로 나눌 수도 있고 여덟 조각으로 나눌 수도 있어요. 그죠? 자, 그리고 피자는 저마다 크기가 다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작은 사이즈, 뭐 중간 사이즈라고 예를 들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 이 피자를 나눈다라고 했을 때 작은 사이즈의 피자를요, 몇 조각으로 나눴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조각으로 나눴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전체 피자의 양을 뭘로? 팔로 나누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좀 더 큰 사이즈의 피자를요, 세 조각으로 나누었어요. 그럼 좀 더 큰 사이즈의 피자를 세 조각으로 나누었다라고 했을 때 한 조각의 크기는 어떤 피자의 한 조각이 더 클까요? 아니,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? 똑같이 세 조각으로 나누었다라고 하더라도 큰 사이즈를 세 조각으로 나누었을 때 한 조각이 더 큰데, 아니 지금 이 작은 사이즈를 여덟 조각으로 나누었을 때 한 조각 크기랑 큰 사이즈를 세 조각으로 나눴을 때 한 조각의 크기 어때요? 당연히 이 한 조각의 크기가 더 크죠? 아, 그렇다면은 우리가 똑같은 수로 나누었을 때는 나누어지는 수가 클수록 몫이 큰데, 만약에 나누어지는 수가 다를 때는요, 바로 큰 수를, 그 다음에 보세요. 피자를 막 여러 조각으로 나눌 때보다 몇 개로 적은 수로 나눴을 때 한 조각이 더 커지잖아요. 그러니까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어야 몫이 커진다라는 거 여기 피자의 크기로 비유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내용을 우리는 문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? 자, 여기 삼, 오, 사, 이, 팔 이렇게 다섯 개의 수카드가 있는데 우리가 이 수카드를 사용해가지고 나눗셈식을 만들 거거든요. 근데 나눗셈식을 어떻게 만들 거냐? 바로 조건으로 주어져요. 어느 경우에는 몫이 가장 클 때 만들어봐. 아니면 몫이 가장 작을 때 식으로 만들어봐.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를 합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, 자, 한 번씩만 일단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고, 그리고 이 나눗셈식의 모양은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. 몫이 가장 클 때는 가장 큰 수에서 가장 작은 수를 빼주면 됩니다.
그리고 몫이 가장 작은 경우, 가장 이제 작은 경우는 가장 작은 세 자릿수에서 가장 큰 두 자릿수로 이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피자 이야기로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어야 한 조각의 크기가 커진다라는 거 이해했잖아요. 그러니 몫이 가장 클 때, 자, 이렇게 나누어지는 수하고요. 몫은 운명이 같아요. 그래서 네모 나누기 세모를 했더니 몫이 별이다 라고 한다면요. 자, 보세요. 몫이 커지려면 가장 큰 수에서 가장 반대로 작은 수를 나눠줘야 되고요. 몫이 가장 내가 작게 만들어 주려면 나누어지는 수를 가장 작게, 그리고 나누는 수를 가장 크게 만들어줘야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 나누어지는 수와 몫은 운명이 같구나. 그리고 나누는 수와 몫은 운명이 반대구나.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. 그러면 우리가 몫이 가장 큰 경우는, 자, 먼저 수카드의 크기를 비교해야 되겠죠. 가장 작은 수가 이, 그 다음 삼, 사, 그 다음에 얼마? 누가 있어요? 오 있고 팔이 있죠. 그럼 이 중에 가장 큰 세 자릿수를 만들려면 가장 큰 팔을 맨 앞에 두어서 차례로 팔, 오, 사, 그러니까 팔백오십사가 가장 큰 세 자릿수고, 나머지 두 개로 가장 작은 이를 맨 앞자리에 놓아서 이십삼이 가장 작은 두 자릿수가 되는 거잖아요. 그때의 몫이 가장 크다. 그럼 반대로 가장 작을 때는 자, 가장 작은 이를 맨 앞자리에 놓아서 차례로 놓아주면 이백삼십사 나누기 자, 오하고 팔을 자, 가장 큰 수 팔을 앞자리에 놓아서 팔십오, 이렇게 했을 때가 몫이 가장 작죠. 따라서 다음과 같이 일단 나눗셈식만 조건에 맞게 잘 세우면요. 그 다음에 몫이나 나머지들은 계산만 잘하면 되니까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. 몫은 누구랑 운명이 똑같다. 나누어지는 수와 운명이 같고 나누는 수와는 운명이 반대다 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